숫자가 한두 명만 다쳐.
근데 또 반전이 될 수도 있어.
다쳐, 다쳐. 발 다쳐.
아니, 쪼그려주려고. 이렇게 쪼그려.
아, 손으로 마사지, 손으로 자.
아니야. 찌워줄 거야, 내가.
손으로. 이렇게 흘러내린다, 얼굴에.
아니야.
아, 안 돼, 안 돼.
부비부비하자.
흘러내린다니까, 주영아.
각질 제거해가지고, 나 크림이지.
뭐야?
각질 제거해가지고 있어, 없어?
뭐 오늘 피부 좋아진다.
좀 있네. 아니야, 좀 있네. 좀 발라라, 크림 좀.
발랐어, 아침에. 샤넬 빵빵.
아이고, 촉촉하게 발라야 돼. 건조하잖아, 봐라. 건성이잖아, 피부가.
아, 건조해서.
그러니까 하얗게 일어난다니까.
아니야, 좀 해서 좀 나아졌어.
그래, 나아졌는데 보습을 잘해줘야 된다니까.
많이 좋아졌어.
자, 오늘은 피지오겔을 바릅니다. 피지오겔 듬뿍 바르겠습니다.
아, 찝찝해.
근데 그거는 마음에 먹기 달려있어.
나는 선크림도 바르기 싫더라.
그래놓고 잡티는 왜 그걸 해. 잡티 얘기 타령을 하지 말아야지.
최고의 뽀레 모습.
어? 딱 해. 이 보습을 하지 않으면은 얼굴이 다 쭈글쭈글해진다니까? 어?
살찌면 팽팽해지지.
아니야. 살찔 얼굴은 아니야.
옛날에 우리 동창 중에 종훈이가 엄청 통통했는데, 맞지?
지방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. 지방을. 나 기억도 안 나, 그 얼굴이.
김상호 닮은 애. 잘 지내.
기억이 안 난다니까.
안 나지. 됐어.
마사지 해줄게.
됐어, 됐어, 됐어. Good. 됐어. 됐다고.
<laughs> 안 됐다고.
됐다고. 좀 취했네, 오늘 혼정이.
이효리 같네?
어?
이효리 같아.
나?
웃는 모습이 장난 같네.
아, 시원하다, 거기 귀.
그러니까. 아니, 술을 먹었는데 당연히 취하지. 아니, 자꾸 왜 취했냐고 물어봐. 술을 먹었는데 취하지, 그럼 당연히. 취하려고 먹는 거지.
난 똑같이 먹고 난 어떤 놈?
취하려고 먹는 거지. 뭘 똑같이 먹어. 나 크게 안 취했어. 원래 내 명랑 발랄한 내 모습인데 왜 그래?
너 금방 너 신랑 싸다기 때린 거 알아? 봐봐.
이건 이렇게 해주려고 하는 거지. 톡톡톡 두드려갔다. 아니, 있어봐. 톡톡톡.
됐다고.
아니야. 와, 정말 완전 5년 어려 보인다. 아니, 손 잡지 마.
거울 안 봐줘.
이거 리프팅 하는 거야. 고란 볼래? 진짜? 피부 좋아졌다는 얘기 들으면 나한테 10만 원.